이거 정말 놀라운 소식이에요. 미국이 한국산 김에 부과하던 관세를 전격 면제했답니다. 여러분, 혹시 김이 얼마나 대단한 수출품인지 알고 계셨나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바다. 그 바다에서 나온 김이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일입니다. 지난달 십일월 십삼일부터요. 미국이 한국산 조미김에 붙이던 십오 퍼센트 관세를 완전히 없앴어요. 십오 퍼센트가 영 퍼센트가 됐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미국 백악관이 발표한 공식 자료에 따르면요. 수산물 가운데 한국산 조미김이 유일하게 무관세 품목으로 선정됐답니다. 수산물 중에서 유일해요. 다른 수산물은 다 십오 퍼센트 관세를 내는데 우리 조미김만 특별 대우를 받은 거죠. 왜 그럴까요? 미국에서는 조미김을 생산하지 않는데 미국 땅에서는 우리처럼 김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천연자원으로 인정받아서 관세 면제를 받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기술력의 승리. 우리 어르신들이 대한민국 경제 발전시키려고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그 결실이 지금 이렇게 맺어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자, 그럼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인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원래 미국에 김을 수출하면요, 십오 퍼센트 관세를 냈어요. 백만 원어치 김을 팔면 십오만 원을 세금으로 낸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십오만 원을 안 내도 되는 겁니다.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 그럼 이 돈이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우리 기업 주머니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미국 소비자들이 더 싼 가격에 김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느 쪽이든 우리한테 좋은 일이에요. 올해 십일월까지만 해도요, 미국에 수출한 김 금액이 이억 이천팔백만 달러래요. 우리 돈으로 약 삼천사백억 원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에서 십오 퍼센트 관세가 없어졌으니 얼마나 많은 돈이 절약되는지 감이 오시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대미 김 수출액 중에서 조미김이 차지하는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에 가는 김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조미김이란 거죠. 이번 관세 면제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이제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 정말 놀라운 숫자들을 말씀드릴게요. 올해 우리나라 김 수출액이 처음으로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오천억 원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하고 비교해보면 네 배나 늘어난 거래요. 네 배예요, 네 배. 그것도 십 년 만에. 십일월까지만 계산해도 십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전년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답니다. 해양수산부에서는 올해 연말까지 하면 십일억 달러를 넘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십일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일조 육천억 원이 넘습니다. 김 하나로 일조 육천억 원이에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금액 아닙니까? 그럼 이 김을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이 사갈까요? 일 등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이 우리 김 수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다섯 개 팔면 하나는 미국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이 일본이에요. 일본도 우리 김을 엄청 좋아합니다. 세 번째가 중국인데요. 중국 수출이 정말 무섭게 늘고 있대요. 올해만 해도 전년 대비 삼십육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답니다. 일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중국에도 일억 달러어치가 넘게 팔렸다는 거죠. 태국도 팔천팔백만 달러, 러시아도 팔천오백만 달러어치를 사갔어요. 이렇게 전 세계 백이십 개국에 우리 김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백이십 개국이요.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우리 김을 먹고 있다는 거죠. 더 놀라운 건요. 세계 김 시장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전 세계 김의 칠십 퍼센트를 우리나라가 만들고 있어요. 일본이나 중국도 김을 만들지만 우리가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기술력의 힘이에요. 사실 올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를 부과한다고 난리였잖아요. 많은 기업들이 걱정했어요. 관세가 올라가면 수출이 줄어들 것 아니냐 이런 걱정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김은 오히려 더 많이 팔렸어요. 십일월 한 달만 봐도 대미 김 수출액이 이천사백오십만 달러였는데요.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오 점 이 퍼센트나 늘었답니다. 이십오 퍼센트예요. 관세 장벽이 있었는데도 이렇게 팔린 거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미국 사람들이 우리 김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비싸도 사 먹는 것, 그만큼 품질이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관세까지 없어졌으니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팔릴지 상상이 가시나요? 업계에서는 정말 기대가 크다고 해요. 한 김 수출기업 관계자 말이요. 그동안은 관세 때문에 가격을 낮추는데 한계가 있었는데 이제는 프로모션도 마음껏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할인 행사도 할 수 있고 더 많은 마트에 입점할 수도 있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대요. 충남 지역 같은 경우는 더 좋아하고 있어요. 충남은 물김 생산량은 전국의 육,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 마른김이랑 조미김 수출액은 전국의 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예요. 일억 구천오백만 달러어치를 수출하는 거죠. 충남도에서는 내년에 김산업 관련해서 백구십사억 원 예산을 편성했대요. 수산물 가공시설에 육십삼억 원, 친환경 에너지 보급에 십육억 오천만 원, 가공 설비에 십삼억 원을 지원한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는 거죠. 김 하나로 이렇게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 지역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보셨나요? 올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에요. 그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이 김밥을 한 입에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게 전 세계적으로 김밥 챌린지 열풍을 일으켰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어요. 외국 사람들이 김밥을 통째로 입에 넣고 먹는 영상을 올리고 그게 또 퍼지고, 미국 트레이더조라는 대형마트에서는 냉동김밥이 품절 사태까지 빚었어요. 한 소비자는 일주일 내내 매일 마트에 가는데도 김밥을 못 샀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재고는 한 달 뒤에나 들어온다는 얘기를 들었대요. 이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첫째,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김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슈퍼푸드예요. 요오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액 보충에도 좋고 상처 치유에도 도움이 된대요. 특히 요즘 건강에 관심 많은 외국인들한테 딱 맞는 음식이죠. 둘째, 비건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김밥은 고기 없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채식주의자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한테 김밥은 완벽한 한 끼 식사예요. 셋째, 간편해요. 냉동김밥은 전자레인지에 이십, 삼십 초만 돌리면 끝이에요. 바쁜 현대인들한테 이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넷째, 가격도 착합니다. 미국 물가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런데 김밥은 삼, 사 달러면 한 줄을 먹을 수 있어요. 값싸고 맛있고 건강하니 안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죠. 불닭볶음면도 비슷한 사례예요. 유튜브에서 불닭 챌린지가 유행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대박이 났잖아요. 삼환식품은 해외 매출이 전체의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대요. 회사 매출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해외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K푸드의 힘입니다. 김을 검은 반도체라고 부르는 거 아시나요? 왜 그럴까요? 반도체가 우리나라 수출 효자 일 등이잖아요. 그런데 김도 그만큼 잘 팔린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수산물 중에서는 김이 압도적 일 등입니다. 작년에 일조 원을 처음 돌파했고 올해는 그보다 더 많이 팔렸어요. 그럼 우리나라 김이 왜 이렇게 잘 팔릴까요? 첫째, 생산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전국 김양식 면적이 육백 제곱킬로미터가 넘어요. 여의도의 이백십팔 배 되는 크기래요. 상상이 가시나요? 서울 여의도를 이백 번 이상 합쳐놓은 크기의 바다에서 김을 키우는 거예요. 일 년에 생산되는 물량이 오십오만 톤이래요. 오십오만 톤이요? 이걸 전부 가공하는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둘째, 품질이 뛰어나요.
국제식품규격위원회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한국의 김 제조법을 세계 표준으로 정했어요. 세계 표준이요. 우리 방식대로 김을 만드는 게 국제 기준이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셋째, 다양한 제품 개발 능력이 있어요. 마른김, 조미김, 김스낵, 김부각, 김자반 등등. 현지 사람들 입맛에 맞춰서 제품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인도네시아에서는 불고기 맛 김이 인기고, 베트남에서는 해물 맛이 잘 팔리고, 미국에서는 치즈 맛이 인기래요. 나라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개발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입니다. 외상이라는 회사는 인도네시아랑 베트남에 김 공장까지 세웠어요. 현지에서 생산해서 현지에서 파는 거죠. 김 매출만 천오백삼십억 원이래요. 그것도 해외 매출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거의 다 해외에서 버는 돈이에요. 씨제이 제일제당은 비비고 브랜드로 김을 팔고 있는데요. 미국 엔비에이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 선수들이 비비고 로고가 들어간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뛰어요. 르브론 제임스 아시죠? 그 유명한 농구 선수. 그 선수가 비비고 유니폼을 입고 뛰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홍보 효과인지 아시겠죠? 동원 에프앤비는 양반김 브랜드로 작년에 백억 원 수출을 달성했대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수출 시작했으니까 삼십 년 넘게 꾸준히 해온 거죠. 이렇게 우리 기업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김만 잘 팔리는 게 아니에요. K푸드 전체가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어요. 라면만 해도 그래요. 올해 팔월까지만 해도 라면 수출액이 팔억 달러를 넘었대요. 팔 개월 만에 일조 원이 넘게 판 거죠. 농심 신라면은 해외 매출이 한국 매출보다 많아요. 해외에서 더 많이 팔린다는 거죠. 만두도 마찬가지예요. 비비고 만두가 미국에서 엄청난 인기래요. 냉동식품 코너 가면 비비고 만두가 한가득이. 베트남에서도 만두가 인기인데요. 일 년 만에 칠십억 원어치를 팔았대요. 스프링롤이랑 딤섬이 주류인 베트남 시장에서 한국식 만두가 자리 잡은 거죠. 떡볶이도 인기고 김치도 인기고 치킨도 인기예요. 미국에서는 케이에프씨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아니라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온대요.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한국식 치킨집이 엄청 늘어나고 있어요. 이 모든 게 다 어르신들이 만들어 놓으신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육십, 칠십 년대에 보리밥 먹으면서 공장에서 일하시고 농사 지으시고 바다에서 고기 잡으시고 김 키우시고 그렇게 피땀 흘려 일구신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케이팝도 그렇고 케이드라마도 그렇고 케이무비도 그렇고 이제는 케이푸드까지 정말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이제 관세도 면제됐으니 앞으로 더 잘 팔릴 거예요. 해양수산부에서는 김 수출을 더 늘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대요. 우선 마른 김도 무관세를 받으려고 미국이랑 협상 중이래요. 지금은 조미김만 무관세인데 마른 김도 무관세가 되면 수출이 더 늘어나겠죠? 참치 필렛도 협상 중이래요. 참치도 우리가 많이 수출하거든요. 그리고 김의 영어 이름을 김으로 통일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은 노리라고 부르는 나라도 있고 seaweed라고 부르는 나라도 있어요. 노리는 일본식 이름이에요. 우리 김을 일본 이름으로 부르는 거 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김으로 통일하려는 거죠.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 제안서를 냈는데요. 심사 중이래요. 이게 통과되면 전 세계가 우리 김을 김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그리고 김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양식장도 계속 확대하고 있어요. 작년에만 이천칠백 헥타르를 늘렸대요. 축구장으로 치면 삼천칠백 개가 넘는 크기래요. 가공 설비도 현대화하고 있고 해외 판로도 계속 개척하고 있어요. 정부가 정말 열심히 지원하고 있어요. 하지만 과제도 있어요. 기후변화 때문에 바닷물 온도가 올라가면서 김 생산에 어려움이 있대요. 고수온에서도 잘 자라는 김 품종을 개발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일본이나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일본은 고급 김 시장을 공략하고 있고 중국은 대량 생산으로 승부를 보려고 해요. 태국이랑 베트남도 김 산업에 투자를 늘리고 있대요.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계속 발전해야 해요. 품질을 더 높이고 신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마케팅도 더 열심히 하고 그래야 일 등 자리를 지킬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가슴이 좀 뿌듯하시죠? 우리 김이 이렇게 잘 나가는 거 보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 그러실 거예요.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일하셔서 만들어 놓으신 대한민국이잖아요. 그 대한민국이 이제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어요. 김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요. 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김이, 우리 K푸드가 더 잘 되도록 응원해 주세요. 주변에 외국 친구들 있으면 김 한번 권해보세요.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 자녀분들한테도 이 소식 전해주시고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단하다는 거 자랑스럽게 얘기하세요. 미국이 십오 퍼센트 관세를 면제한 건 우리 김의 품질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우리 기술력을 인정한 거고요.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면요.
첫째, 미국이 한국산 조미김 관세를 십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면제했어요. 둘째, 올해 김 수출액이 처음으로 십일억 달러를 넘을 전망이에요. 셋째, 전 세계 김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우리나라가 차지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미국 관세 면제, 십일억 달러 수출, 세계 시장 칠십 퍼센트. 정말 대단한 성과죠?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우리나라 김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소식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주변 분들한테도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어르신들한테 보여드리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되고 있다는 거 알면 기분 좋으시잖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